와, 진짜 여기 예쁘다. 뒤집어, 뒤집어.
오, 자이언티 같아.
음.
아니?
어, 정품이다. 홀로그램.
아니다.
이거 정품이에요? 네? 정품이에요?
오늘 저희가 여행할 곳은 강원도입니다. 먼저 강원도에 가보고 싶은 곳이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나라 최북단에 김일성 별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궁금해서 한번 거기를 가볼 거고, 또 하나는 특별한 동물원이 있는데 거기 운영하시는 분이 버려진 동물을 구조해가지고 개인 동물원을 차렸다고 하더라고요.
뭐가 특별한데? 오늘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유에프씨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늘이 유에프씨 삼백십구 회차인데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있어요. 두플래시랑 치마예프라는 선수들의 경기인데 나중에 꼭 봐야 됩니다.
너는 디플래시랑 치마에프 중에서 누가 이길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디플래시가 좀 얼마 걸래?
나는 치마에프. 얼마가 아니라 저녁 사기?
저녁상이 난 디플래시.
난 치마에프. 그래, 오늘 저녁 사기.
어.
치마에프 화이팅!
지난 경기들을 유튜브에서 자주 보긴 하는, 라이브 볼 때만큼 쫄깃함이 없더라고. 지금 김일성 별장을 내비에 치고 가고 있는데 티맵으로 그 내비를 치면은 차량 몇 대가 그 목적지를 찍고 가고 있는지 나오거든요. 저희 말고 여섯 대가 또 김일성 별장을 찍고 가고 있더라고요. 아니, 방금 토스트를 샀거든요. 만들어주는 토스트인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포장돼 있는 토스트예요. 먹어볼까?
비주얼이 약간 아니 햄 맛은 나는데 요, 이, 이게 뭘까? 팥이야, 블루베리야?
이미스 모자가 있어요.
에미미도 있어. 진짜인가? 진짜 같다. 나 구분을 못 하겠네.
아, 강원도 사투리가 있잖아.
응. 뭐뭐 해드려요 이거?
어, 뭐 해드리요? 해드려요?
해드려요. 근데 나는 나도 내가 사투리가 별로 그렇게 심하다고 생각 안 했는데 영상에서 보면은 좀 내가 사투리가 좀 심하더라고.
아, 그냥 편집할 때 보면은 사투리 엄청 심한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영상에서만큼은 좀 표준어를 쓰고 싶은 표준어 같이 안 보이겠지?
우리가 그렇게 쓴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듣기지도 않을걸. 삼백칠십 킬로미터 남았네. 내가 아침 여섯 시 오십 분부터 일곱 시 이십 분까지 삼십 분 동안 주먹밥 쌌지롱. 보여줄게. 짜자잔.
오, 계란밥. 요새 계란밥에
아닌데? 계란 스팸 주먹밥.
가는 길이 두 군데가 있거든요. 중앙을 가로질러서 가거나 동해안 대로로 이제 해안도로로 가는 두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시간도 많고 해서 해안도로로 가려고 합니다.
와, 진짜 여기 이쁘다.
너무 예쁘다.
동해가 확실히 맑긴 하다.
안에 다 보여. 완전 그 투명하게 다 보이지 않나?
어. 잠깐 해안도로 근처에 세웠습니다. 에런 피코랑 르론 머피 경기가 하나 있어서.
이 사람이 머핀이야?
빨간색이 머핀.
머핀이라 했다.
아, 뭐 나도 빨간색이 머핀이래. 소자가 얼마나 한 거야?
이 둘 중에 다섯 마리고.
예, 여기 있습니다. 이거 보고 가세요. 두 마리 만 원, 다 국내산이에요.
바로 구워주는 거예요?
예, 사시면 구워드려요.
아, 이거 멈춰.
소자.
소자로 해주세요.
예.
만 원치. 네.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응. 우린 반건조.
와, 소스 맛있는데?
맛있어?
약간 청양고추 맛 나. 음, 맛있다.
맞아. 그거네.
아, 와사비.
와사비.
딱 먹기 좋은 사이즈.
응.
잘 찍었어요.
네.
<laughs> 딱 맛있겠다.
응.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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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음! 드디어 치마에프 나왔습니다. 경기 시작했으니까 빨리 세워야겠다 이제.
음.
까또 저녁 내기 알제?
저녁 내기. 내가 디플래시, 네가 치마에프.
나가 치마에프.
디플래시랑 치마에프랑 저랑 동갑이네요.
어, 너, 아, 내가 아파.
와.
와, 계속 넘긴다.
뒤집어, 뒤집어. 아, 치마에프 승리로 끝났습니다. 챔피언이 바뀌었다.
아,
두 명이야. 여기는 화진포라는 곳이고요. 우리나라 최북단 강원도 고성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기붕 별장, 김일성 별장. 이기붕이 누구지? 국회의장.
한 이 년 정도 머물렀대. 이 년밖에 안 됐다던데.
아, 얼마 안 됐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중일 전쟁을 일으키면서 그런 사이들. 안에도 볼 수 있나?
이렇게 들어가.
아, 안에 볼 수 있네. 화진포 지형. 북한 옷인가 보네.
이렇다.
이럽스에.
냉풍기.
어, 이 끝이야.
윙.
아, 위에 있나? 뭐 볼 건 딱히 없네.
음.
그냥
야, 끝이다.
어, 끝이네.
아니, 별장이라며.
사실
그냥 뭐 막 김일성 별장이라 해가지고 뭐 특별한 그런 건 없고 그냥 view 좋은 건물?
어.
view 좋은 펜션 같은 느낌인데?
그건 말고 없어.
어.
음, 오히려 여기 해변이 더 좋네.
와, 근데 동해 깨끗하긴 하다. 동해 바다가.
진짜 맑아 그냥.
올라오면서 시간을 한 여덟 시간 정도 썼는데 거의 하루가 다 끝나서 저희는 차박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가겠습니다. 도착.
三つ目にする。ユミルの見立ては間違っていて。
아, 개더워. 살려줘. 지금 창문만 다 열고 자거든요. 더 추울 것 같아요.
여기가 스노클링으로 유명하다고 하잖아.
물이 그렇게 깨끗하다던데. 바로 들어가 볼까?
응. 오, 자이언티 같아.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모텔 안에 씨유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우와, 씨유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어, 진짜?
여기
같이 운영하시는 거예요, 사장님?
처음에는 그냥 요즘은 따로. 그래도 뭐 같이 하는 거나 마찬가지지 뭐.
아,
이건 시간이 그
시간 없었어. 이십사 시간.
아, 이십사 시간. 아, 좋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깔끔하게 씻고 나왔고 빨래가 너무 많아가지고 셀프 빨래방 갔다가 속초중앙시장으로 가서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어!
왜?
그냥.
많이 아픈가 보다. 오, 야, 빨래방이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
와, 냄새 보소.
음, 향기 너무 좋아.
먹을 거 리스트를 적었거든요.
저희는 일단 오징어회, 중앙닭강정, 강원도 막걸리 술빵.
일단 우리 먹으려고 했던데 거기 찾아서 가자. 어, 이거다.
어?
일 호점 가야 돼? 안 가도 되나? 이 호점에서 해야 되나?
요즘
어, 어 여기서 먹자.
네.
수고하세요. 아, 뜨거, 씨. 응? 맛있네.
진짜 맛있네.
나 이거 처음 먹어보나? 어, 진짜 맛있는데?
야, 술빵 많이 먹어봤잖아.
어, 아니.
저번에 우리가 먹었던 거는 만석닭강정이었으니까 오늘은 중앙닭강정.
매운 거 할 거야? 어, 매콤한 많이 매워요?
매콤맛이요? 어, 신라면 정도예요.
네. 신라면. 아.
에? 양이 맞아? 음, 뭔가 먹은 듯한 느낌이긴 한데
왜요?
이 장소로 안내할 와, 맛있어.
닭가슴살 하나 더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와, 뭐야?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고!
근데 매운맛 해도 되겠다.
미쳤다. 고추랑 이렇게 싸가지고.
야, 근데 어디야? 공룡. 이거 먹어봐. 옹심이 하나랑 감자전 하나.
쫀득해. 먹어봐. 양파 하나 찍어 먹어요.
응.
옹심이.
사장님 여기 몇 시까지?
네, 일곱 시에 마지막 오더가. 맛있게 드세요. 마지막 고객이시죠?
네, 마지막이에요.
응.
근데 우리 집 들깨 옹심이가 인기예요. 들깨 옹심이가 우리 집 메인 메뉴예요.
아.
깔끔하고 이런 맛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고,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맛.
완뚝. 아, 이게 들깨 그거구나.
어, 맞네. 진짜
정품은 아니지 않을까? 어? 정품이다. 홀로그램.
아니다.
이거 정품이에요?
네?
정품이에요?
아니, 정품이라는 건 없어요.
아, 네?
인터넷도 중국 한 공장에서 나오는 거고, 이거 떼다가 물건 떼다가, 그리고 명동에도 지금 열여섯 군데 파는 거 우리 아는 애들인데 다 한 군데 떼오는 거예요.
네. 네.
그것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제 가격 차이가 사만 원짜리도 있고 이렇게 오십 몇만 원짜리도 있고 막 그래요.
이거 오십 몇만 원이에요? 와, 사만 원, 오십 몇만 원. 근데 그냥 뭐 정품이들 떠나서 그냥 들고 있어도 귀여울 것 같은. 어차피 중국산 아이가.
맞아. 아, 요즘 이거 많이 유행하던데.
뭐야 이거?
이거 이렇게 세울 수 있지.
아, 진짜?
이렇게.
어, 진짜네? 눕히면, 어이구.
느낌이 걸어.
어, 신기하다. 저희가 오징어 회를 찾아다니고 있었는데 딱 여기 있어요. 끝.
끝.
이제 시장 투어 끝.
어.
술빵, 새우튀김, 오징어 회, 중앙닭강정.
오징어 회?
대마도 갔을 때 오징어 회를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응. 그때 이 회였었나?
아, 근데 그 다르다. 이거는 좀 얇은, 얇게 썰었고 그거는 좀 두툼한 그거 있잖아.
맞아.
와, 쫀득쫀득하다. 와. 아까 살아있는 걸 잡아서 바로 그 썰어 주시더라고요.
음.
그 자리에서. 진짜 싱싱해.
쫄깃쫄깃.
음. 음.
맛있어?
쫀득쫀득한 소리 있잖아, 이거.
그냥 흔히 아는 새우튀김?
애기김밥 가서 먹었던 튀김 맛이랑 똑같은데?
응, 엄청 새우가 통통하고.
근데 순살이라 했잖아.
응.
새우는 원래 뼈가 없잖아.
머리랑 껍질을 제외한 거.
아, 어제 고성에 그 김일성별장 갔을 때 진짜 별거 없었던 것 같아요. 오 분도 안 걸릴, 그냥 좀 허무할 정도로 볼 게 없었던 것 같고, 오늘 장사항은 진짜 갈만한 것 같아요. 물이 너무 깨끗해서 놀랬어요.
오.
진짜 섬에서 스노클 할 때보다 더 깨끗했어요. 스노클하기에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노지 차박을 안 한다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내일 바로 또 노지 차박을 갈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강원도 오면은 꼭 가야 될 노지 차박지가 있거든요. 하루만 더 하자. 노지 차박 힘들더라도.
아, 거기는 노지 차박해도 좋을 것 같아.
음.
우리가 작년에 갈라 했었는데 뭐 공사한다고 못 갔잖아.
음. 거기가 개장한 기간이 따로 있더라고요. 저희가 몇 번 가려고 했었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못 갔었거든요. 내일 거기를 꼭 가려고 합니다.
아마 차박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아마 저희 얘기 들으면은 어, 강원도 거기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 있을 거예요. 날씨만 좋으면 딱 view가 좋겠지? 속초 여행은 여기서 끝!